수경재배 꿀팁, 헤어스카프를 활용하여 잔여물 걱정 없는 식물을 소개합니다. 청페페와 스킨답서스를 포함한 다양한 식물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메이크정글의 흙 세척 식물, 청페페를 만나보세요. 수경재배로 잔여물 걱정 없이 깨끗하게 키울 수 있어요. 8% 할인된 6,960원의 싱그러움을 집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움을 더하는 세인화분 수족관 어항 수경 화분 2P 세트로 집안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수경재배로 식물 키우는 즐거움과 예쁜 장식을 6,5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수경재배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메이크정글 식물 세트, 스킨답서스, 테이블야자, 호야, 떡갈고무나무로 공간에 생기를 더해보세요. 19,000원으로 시작하는 초록빛 힐링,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오늘 주문하면 바로 출발! 싱그러운 연꽃을 집에서 만나보세요. 발아율 99% 연꽃 씨앗 10개, 수경재배로 행운을 키워봐요. 26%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운 연꽃을. 1위입니다. 싱그러운 수경재배의 시작, 메이크정글 세트로 테이블야자, 호야, 행운목을 만나보세요. 투명 화분과 함께.